한민족은 천손민족이며 태극기에 담겨있는 우주철학이 이를 증명한다. 우리나라 국기인 태극기에는 우주변화의 원리가 고스란히 집대성되어 있다. 태극기는 광명과 평화를 사랑해온 우리 민족성을 나타내는 흰색 바탕에 한가운데 태극문양이 자리하고 있고 네 귀에 건곤감리 사괘가 위치해 있다. 태극문양은 음, 파랑과 양, 빨강의 조화를 상징하는 것으로 우주 만물이 음양의 이치에 의해 생성 발전한다는 대자연의 섭리를 상징화한 것으로서 정음정양하는 형상이다. 네 모퉁이의 사괘도 각각 의미하는 바가 있다. 거는 하늘을 의미하는데 각효가 양효여서 하늘의 위엄과 선천의 양기운을 나타낸다. 고는 땅을 의미하는데 각효가 음효여서 모든 것의 근원인 땅의 덕성과 후천의 음기운을 나타낸다. 감은 물을 의미하는데 물의 통에 수렴하는 기운을 나타내며 후천의 물기운을 상징한다. 리는 불을 의미하는데 불의 분열 팽창하는 기운을 나타내며 선천의 불기운을 상징한다. 사괘는 선천 봄여름의 불기운과 후천 가을겨울의 물기운을 대비시켜 놓음으로써 봄여름철에 분열 팽창하는 불기운이 개벽에 의해 가을겨울철의 수렴통이라는 물기운으로 변환되는 형상을 나타내고 있다. 태극기는 우리 민족의 통일 대업의 운명을 상징하고 있다. 31TV.